포켓몬 컴퍼니가 지난 17일 독특한 앱을 하나 공개했습니다. 아이들의 양치질 학습을 돕는 교육용 앱 포켓몬 스마일이 그 주인공이죠. 게임 프랜차이즈가 교육용 앱을 만든 것도 눈에 띄는데 이걸 결제 요소 하나도 없이 100% 무료 애플리케이션으로 공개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공익을 위해 한턱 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포켓몬 컴퍼니는 이걸 신작 발표의 오프닝 타이틀로 공개해 대형 신작을 기다린 골수팬들에게 안 먹어도 될 욕을 먹었습니다. 포켓몬 컴퍼니는 대체 왜 이런 걸까요? 얼핏 보면 아동용 앱을 타이밍 안 좋게 낸 것 같지만 사실 여기엔 24살이 된 포켓몬스터 프랜차이즈의 고민, 프랜차이즈의 생명을 연장시키려는 포켓몬 컴퍼니의 전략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략은 만약 제대로 자리 잡을 수 있다면 포켓몬 프랜차이즈를 레고와 같은 위치까지 끌어올릴 수도 있겠죠. 디스이즈게임 오늘의 이야기는 100년 왕국을 꿈꾸는 포켓몬 IP의 전략입니다. 잠깐 일반적인 미디어 프랜차이즈의 확장을 이야기해볼까요? 보통은 이렇습니다. 작품이 인기를 얻어 팬층이 생기면 자기 강점 유지하고 기존 팬을 지키면서 이들과 유사한 유저들을 점점 끌어들입니다. 핵심 소비자를 중심으로 보는 관점이죠. 과거 포켓몬도 비슷했습니다. 초기에 10대에게 어필한 포켓몬은 비슷한 감성의 만화나 애니메이션 등으로 이 유저층을 점점 넓혀갔습니다. 이 모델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별 거부감 없이 안정적으로 IP를 확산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비슷한 성향의 팬만 늘어나기에 시간이 흐를수록 확장성이 떨어지고 또 기존 팬들도 나이를 먹고 주변 환경이 달라져 이탈하기 쉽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래된 IP는 성장한 팬들에 맞게 프랜차이즈도 변하거나 아니면 보다 다양한 팬을 포용하려고 프랜차이즈의 색깔을 늘리려 합니다. 물론 성공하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요. 24주년을 맞이한 포켓몬도 이 기로에 서 있습니다. 게임의 기반 시스템이나 애니의 감성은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팬층의 평균 연령은 점점 높아지고 있죠. 반면 본래 타깃인 10대 유저들에겐 이젠 포켓몬 외에도 많은 놀거리가 존재합니다. 또 성장한 기존 팬들은 일이나 육아 등으로 인해 조금씩 이탈하고 있고요. 포켓몬은 여전히 압도적인 위용을 가지고 있지만 이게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면에서 17일 쇼케이스는 미취학 아동층을 공략해 장기적으로 10대 팬으로 만들겠다는 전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저연령층 게임을 만든 것의 연장선이란 해석이죠. 하지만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미취학 아동 공략이 아닙니다. 미취학 아동을 어떻게 공략하느냐, 왜 그렇게 공략하느냐가 핵심이죠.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양치질 교육 앱인 포켓몬 스마일입니다. 이건 포켓몬 컴퍼니가 소비자를 중심으로 보는 것을 넘어 소비자를 둘러싼 환경과 그 환경의 사이클을 신경 쓰기 시작했다는 표시와 같습니다. 아동 유저를 둘러싼 환경과 기존 포켓몬 유저들의 바뀐 환경, 그리고 이들이 만드는 사이클을요.
얼핏 보면 포켓몬 스마일은 미취학 아동 공략용 같습니다. 하지만 그건 이 앱의 진짜 목표가 아니죠. 아이는 콘텐츠를 즐길 순 있어도 살 순 없으니까요. 보통 콘텐츠를 사는 것은 부모들의 역할입니다. 특히나 포켓몬 스마일 같은 교육용 앱은 더더욱이요. 즉, 포켓몬 스마일은 미취학 아동 이전에 부모를 공략하기 위해 만들어진 앱입니다. 이렇게 부모를 끌어들였을 때 포켓몬 컴퍼니가 가지는 이점은 명확합니다. 일단 성인 팬층을 비약적으로 넓힐 수 있죠. 포켓몬 팬인 부모보다 포켓몬 팬이 아닌 부모가 훨씬 많습니다. 게임이나 애니라면 이들을 끌어들일 수 없겠지만 아이들의 저항이 큰 양치질 교육을 돕는 앱, 그걸 포켓몬 컴퍼니 같은 대형 회사가 무료로 냈다는 것은 이런 부모를 아군으로 끌어들이기 충분합니다. 그리고 포켓몬 스마일로 아이를 교육한 부모는 자연스럽게 포켓몬은 안전한 IP다 라는 인식을 가지겠죠. 그리고 이건 미취학 아동 팬을 늘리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부모가 저런 인식을 가지면 포켓몬이 다른 프랜차이즈에 비해 아이에게 다다를 확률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아이에게 콘텐츠를 사주는 건 결국 부모니까요. 그리고 어렸을 때 포켓몬을 접한 아이는 성장하며 자연스럽게 다른 포켓몬 시리즈에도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기존엔 이게 부모가 포켓몬 팬인 아이들에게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젠 포켓몬 스마일로 인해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게도 이게 가능해졌죠. 이건 마케팅비를 수백억 써도 얻기 힘든 효과입니다. 아마 신작 발표회에서 포켓몬 스마일을 오프닝 타이틀로 공개한 것도 화제를 만들어 팬이 아닌 사람에게도 알리겠다는 의도였겠죠. 또 포켓몬 스마일은 나이 먹으며 달라진 환경 때문에 시리즈를 즐기기 힘들어진 올드팬을 다시 공략하는 앱이기도 합니다. 첫 포켓몬 게임이 나온 지 24년이 지났습니다. 이 시간은 1세대 게임을 10대에 접한 팬층이 사회인이 되고 한 가정의 부모가 되기 충분한 시간입니다. 이제 올드팬들은 일이나 육아 때문에 예전처럼 프랜차이즈 작품을 소비하기 힘들어졌죠. 게임 프랜차이즈의 라이프 사이클에서 올드팬이 이탈하기 가장 쉬운 시기입니다. 이런 이들에게 포켓몬 스마일은 삶 때문에 멀어졌던 포켓몬을 아이와 함께 다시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아이는 올드팬 부모들의 조기 교육을 통해 포켓몬에 입문하고요. 이러한 흐름은 일종의 세대 간 공감대를 만들어 다음 세대에도 이 순환이 계속되게 만들겠죠. 즉, 부모가 아이를 팬으로 끌어들이고 아이가 부모가 돼 자식을 끌어들이는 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셈입니다. 단순히 핵심 유저층을 중심에 놓는 것을 넘어 유저가 처한 환경까지 공략함으로써 세대 단위의 장기적인 사이클을 만들고 있죠. 포켓몬 스마일은 단순히 팬층 확장을 넘어 팬들의 라이프 사이클이 순환하게 만들어 전 세대에 걸쳐 포켓몬 팬층을 확대하겠다는 포켓몬 컴퍼니의 IP 전략을 상징합니다. 이건 과거 포켓몬고로 팬층을 중장년까지 확대하고 렛츠고 시리즈로 저연령을 공략하던 전략의 발전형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이 전략은 얼마나 유효할까요? 이건 비슷한 전략을 사용한 레고의 사례를 통해 예측할 수 있습니다.
2000년대 게임 등에 밀려 쇠락한 레고는 각종 미디어 믹스를 통해 지금까지와는 다른 전략을 시도합니다. 일단 경쟁자였던 게임 분야에 레고 IP 게임을 늘렸습니다. 대신 자극적이지 않고 in-app 결제도 없는 양질의 작품을 만들어 부모들에게 레고 게임은 안심할 수 있다라는 인식을 심어줬죠. 이건 아이들이 레고 게임을 하는 기회를 늘리고 나아가 장난감 레고로 끌어들이는 발판이 됩니다. 또 영상 분야에선 레고 영화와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늘려 레고에서 멀어진 부모들의 향수를 자극했습니다. 레고 게임을 즐긴 아이와 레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던 부모는 각종 레고 영상을 통해 같이 이야기하고 공감대를 만들 수 있었죠. 그 결과 레고는 한동안 끊겼던 세대 간 공감대를 다시 만들 수 있었으며 다시 한번 세계 최대 장난감 회사로 거듭납니다. 이러한 레고 사례를 봤을 때 포켓몬의 전략도 잘 안착할 수만 있다면 30주년을 넘어 그 다음 30년까지 받쳐주긴 충분할 것입니다. 아, 물론 프랜차이즈의 핵심 콘텐츠가 계속 양질로 나온다는 전제하에요. 좋은 콘텐츠, 팬들이 원하는 콘텐츠는 프랜차이즈의 기본이니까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